안녕하세요. 어, 저는 디지털 세대를 위한 최신 공학수학 일 with 세이지에서 어, 이 장 미분방정식의 기초를 어, 강의를 할 김영록입니다. 어, 이, 이 강의는 어, 세이지를 이용해 가지고 공학수학 쪽에서 중에서 미분방정식 부분을 어떻게 사용을 할 건가, 어떤 문제를 세이지를 이용해서 풀 건가를 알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강의입니다. 예, 우선 이 강의의 어, 내용은 이 장의, 이 장의 내용은요, 미분방정식의 기초를 다루는데, 어, 목차로는 어, 이 점 일 절의 미분방정식이라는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이 점 이 절의 미분방정식의 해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를 할 겁니다. 그리고 이 점 삼 절에서는 미분방정식과 곡선족, 그 다음에 이 점 사 절에는 초기값 및 문제에 대해서 간단히 다뤄볼 거고, 여기에 나와 있는 큐알 코드에 보시면 어, 실습실과 동영상이 있는데, 지금 현재 강의하고 있는 동영상이 요 큐알 코드를 클릭을 하시면, 어, 여러분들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어, 이 점 이 절, 어, 미분방정식의 해 부분을 간단하게, 어, 소개를 드리면은, 이 점 이 절에서는 미분방정식을 푸는 것, 즉 미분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것에 대해서 학습을 할 것입니다. 특히 상미분방정식의 해, 어, 중에서 자명해, 일반해, 특수해, 특이해에 대해서 학습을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선 정의로서 상미분방정식의 해라는 것은 어떤 것인가 하면, 책에도 잘 설명이 되어 있지만 구간 i에서 구하려고 하는 미지함수 y와 독립변수 x에 대한 상미분방정식의 해는 구간 i 안에 있는 모든 x에 대해 미분방정식을 만족하는 미지함수 large fxy equal 영 또는 small y equal fx로 주어집니다. 이때 해 large fxy equal 영을 갖다가 음함수 해라 그러고 y equal fx를 양함수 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정의로는 미분방정식의 일반해와 특수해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하면은요, 책에도 나와 있지만 계수와 같은 수의 임의의 상수를 포함하는 해를 미분방정식의 일반해라 하고, 일반해에 포함되어 있는 임의의 상수에 특별한 값을 대입하여 얻어지는 해를 특수해라고 합니다.
자, 이 점 이절에서 어, 제일 먼저 나오는 예제로는 어, 다음 함수가 미분방정식의 해가 됨을 보여라 하는 문제인데요. 우선 음함수 꼴로 large fxy equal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사 equal 영이 음함수 해가 요 dy dx equal 마이너스 x over y, 구간은 마이너스 이부터 이 사이에서 요 미분방정식의 해가 됨을 보이라는 건데, 요거는 Sage 코딩으로서는 다음과 같이 어, variable x, x를 변수라고 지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y equal y는 어, x에 대한 함수라는 의미로서 이와 같이 코딩을 하고서 그 다음에 첫 번째 요 솔루션, 첫 번째 미분방정식 dy over dx equal minus x over y 요거를 갖다가 요 디이원이라고, 요 de solution solve는 요거는 미분방정식의 미분방정식의 미분방정식을 풀어라 라는 뜻입니다. 요게 diffyx가 요 dy dx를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어, 슬래시 y가 마이너스 x over y를 의미하고 y에 관해서 풀어라 라는 뜻입니다. 요거를 요 명령어를 여러분 Sage 요 http matlab 어, knou 점 ac 점 케이알에 팔공팔공 여기다가 하시든지 아니면 한빛 점 co 점 케이알 EM Sage 이쪽에 들어가셔서 요 코드를 그대로 입력을 하시면 입력을 하시고 난 다음에 실행 코드를 누르시면 이게 미분방정식의 해가 됨을 여러분들은 쉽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B는 yx equal 십육분의 x의 사승, 이게 요 뒤에 있는 dy dx equal xy의 이분의 일승, 구간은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 요, 요 미분방정식의 해가 됨을 보이라는 건데 Sage를 이용하면 다음과 같이 어, 디이가 dissolve, 어, dsolve differentiation yx equal x 어, 곱하기가 스타입니다. y의 hat의 원 over 투 이렇게 해서 y에 관해서 이렇게 미분을 하면 이게 실제적으로 어, 해가 해가 이게 나오는지 이게 나오는지를 바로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Sage를 이용해서 미분방정식의 어떤 함수들이 음함수 꼴이든 양함수 꼴이든 미분방정식의 해가 됨을 보이는 것은 아주 쉽습니다.
그 다음에 어, 다음 예제로는 Sage를 이용해서 미분방정식 y prime 플러스 y equal 일을 풀어라. 요거를 어, Sage를 이용하라고 했으니까 그 코딩은 책에도 제공이 되지만 다음과 같이 하면 됩니다. x를 갖다가 변수 x라고 이렇게 지정을 하고 y를 갖다가 어, x에 대한 함수로서 y를 함수로서 y를 이렇게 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어, 미분방정식 여기 y prime 플러스 y equal 일을 이렇게 어, 지정을 하는 겁니다. de equal 미분방정식은 differential equation이라는 의미로서 de는 람다 y 땡땡하고 d, diff yx 요게 y prime에 해당하는 겁니다. y 플러스 y 마이너스 일 요렇게 하면 요게 미분방정식이 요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dissolve dey를 어, 꺽쇠 y, x 이렇게 하면 이거를 어, 풀 여기 요렇게 입력을 하고서 실행을 하시면 이게 미분방정식의 해가 자동으로 구해집니다. 그러면 요 미분방정식이 달라지면 달라지면 여기에 다르게 조금 다르게 어, 입력을 하면 여러분들이 쉽게 어, Sage를 이용해서 미분방정식을 풀 수 있습니다. 다음 예제로는 일계 미분방정식 어, dy dx equal xy의 이분의 일승의 일반해와 특이해를 구하라 하는 문제인데요. 또한 미분방정식 dy dx equal y over x의 일반해를 구하고 특이해는 존재하지 않음을 보여라. 첫 번째 여기 일계 미분방정식 dy dx equal xy의 이분의 일승의 일반해와 특이해를 구하는 어, Sage 코딩은 요 여기에 어, 있는 것과 같습니다. x를 어, 변수 x로 놓고 y를 함수 어, x에 대한 함수로서 y를 이렇게 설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미분방정식 여기에 있는 미분방정식을 어, 그대로 Sage 코딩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어, dissolve 어, diff yx 마이너스 x star의 y의 hat의 어, 원 over 투, y 해서 de 하면 요게 어, 일반해와 어, 보통 Sage에서는 일반해를 어, 바로 주어집니다. 그 다음에 어, 또한 미분방정식 dy dx equal y over x의 일반해를 구하고 특이해는 존재하지 않음을 보여라. 이 일반해 구하는 코딩이 밑에와 같습니다. x equal vari 어, 변수 x로 놓고 y 똑같은 방식이고 그 다음에 de는 여기 어, 앞에 코딩하고 다르게 미분방정식을 달리하는 겁니다. 똑같이 y 하면 요거는 어 바로 일반해를 아주 여러분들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대한 이론적인 설명은 책을 참고하시면 되고 어, Sage 코딩에 관한 부분은 여기에 어, 저희 PPT 자료에 그대로 제공될 것이니까 요걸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어, 이 점 삼 절 내용인데요. 이 점 삼 절에서는 미분방정식과 해곡선의 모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이 절에서는 해곡선의 모임과 미분방정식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볼 것이고요. 직선, 원, 포물선, 쌍곡선 등으로 이루어진 해곡선의 모임으로부터 미분방정식을 구할 수 있고 또한 방향장을 이용해서 미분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을 학습을 할 것입니다. 그러면 해곡선의 모임이라는 게 책에도 잘 설명이 되어 있지만 어떤 건지를 간단하게 정의를 하면 미분방정식의 해들의 그래프를 모은 집합을 갖다가 해곡선의 모임이라 그러고 또는 어, 이 해곡선의 모임이라고 하니까 좀 기니까 적분곡선의 모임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해곡선의 모임이 어, 책에 있는 거를 제가 어, 필요한 부분들을 이 방향장을 이용해서 여기 보면 방향장을 이용해서 미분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을 학습한다고 해가지고 방향장에 대한 거를 간단하게 어, 책에 있는 거를 그대로 여기다가 옮겨왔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계 미분방정식 dy dx equal fxy의 해 yx가 한 점 엑스 제로 와이 제로를 지날 때 y equal yx의 곡선의 기울기는 에프 엑스 제로 와이 제로, 여기 어, x 대신에 엑스 제로, y 대신에 와이 제로를 대입한 값 요게 됩니다. 따라서 실제로 주어진 미분방정식을 풀지 않고도 xy 평면에서 에프엑스와이가 정의되는 점에 대한 해곡선 y equal yx의 방향을 알 수 있습니다. 평면에서 이러한 방향의 집합을 미분방정식 dy dx equal 에프엑스와이의 방향장 또는 기울기장이라고 하고 이 방향장은 주어진 미분방정식의 해곡선에 대해서 접선 방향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 방향장을 이용하면 미분방정식을 직접 계산하지 않고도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점 삼 절에 있는 예제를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은요. 어, 평면 위에 원점을 중심으로 한 반지름 R인 원의 방정식은 어, 여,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x제곱 플러스 y제곱 equal r제곱이죠. r은 영 이상인 임의의 상수고요. 상수 r의 값에 따라 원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들을 얻을 수 있죠. 주어진 원의 방정식을 해곡선으로 가지는 미분방정식을 구하라. 이거를 Sage 코딩을 이용하면 아주 쉽게 어, 알 수 있는데 저희들이 편의상 어, 교재에다가도 다 이 Sage 코딩을 여러분들한테 다 제공을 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그거를 잠깐 보시면 x하고 r은 어, 변수로서 지정을 하고요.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두 개 이상의 어, 변수를 한꺼번에 변수로 지정하는 방법은 이와 같습니다. y equal function 어, y, x에 대한 함수고요. 그 다음에 f를 갖다가 요 요거를 아, 한쪽으로 옮겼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r제곱 이와 같이 형태로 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미분하는 겁니다. 전미분입니다. 디에프는 differentiation fx 요거고요. 그 다음에 요 d는 요 df 요 미분 미분에 대한 방정식을 미분 방정식을 y에 대해서 푸는 겁니다. dissolve. 그리고 print d 하면 요 결과를 해를 어, 프린트를 해라, 인쇄를 해라라는 명령이니까 이렇게 되고요. 요 밑에 있는 거는 요게 r의 값에 따라서 r도 변수기 때문에 r을 이렇게 옮기면 r을 이렇게 c를 이렇게 뭐 옮기면은요, 전체 해곡선들을 이 c가 옮겨짐에 따라서 해곡선이 쭉 어, 나타내어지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 수 있습니다. 요거를 어, 간단히 요거를 전부 다 카피해 가지고 여기 한빛 co.kr EM Sage 부분에 들어가셔서 붙여넣기를 해서 실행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 예제로는 어, 평면 위에 초점이 두 초점이 주어진 에프원이 마이너스 루트 삼에이, 영이고 에프투가 루트 삼에이, 영에서의 거리의 합이 사에이인 타원의 방정식은 어, 이와 같습니다. 이와 같은데 a가 영보다 큰 임의의 상수고 상수 a의 값에 따라서 거리의 합이 사에이인 타원들을 얻을 수 있는데 이 타원의 방정식을 해곡선으로 가지는 미분 방정식을 구하라 그러면은 앞에 나오는 거를 그대로 여기 function만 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x하고 a는 어, 변수로 지정하고 y는 어, x에 대한 함수로서 이렇게 지정을 하고 f를 갖다가 어, 요렇게 여기에 있는 요거를 그대로 x의 제곱 over 사에이 제곱 플러스 y 제곱 over a 제곱 마이너스 일 요렇게 해가지고 놓고 디에프는 요 이거를 x에 대해서 미분한 어, 미분 방정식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갖다가 디에프를 프린트하고 그 다음에 어, d는 이거를 이 이, 이 뭐야 요거를 하고 난 다음에 나오는 솔루션입니다. 솔루션을 갖다가 솔루션을 어, 다시 어, 솔루션을 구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print de 하고 그 다음에 variable x, y 해가지고 요거는 똑같이 해곡선의 모임들을 한꺼번에 보여주는 명령어들입니다. 그래서 요 전체를 어, 카피해서 여러분들 여기 한빛 점 씨오 점 케이알의 EM Sage에다가 어, 집어넣고 그 다음에 실행을 누르시면 원하는 어, 주어진 타원의 방정식을 해곡선으로 가지는 미분 방정식을 다 구할 수 있고 해곡선들을 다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쌍곡선의 방정식도 쌍곡선의 방정식에 대해서도 똑같은 작업을 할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어, 어, 생략을 하겠습니다. 어, 다른 게 아니라 생략하는 게 어, 완전 생략하는 게 아니고 여기에 나타났듯이 Sage 코드를 요거를 보시면 달라진 거는 F만 달라져 있고 그 다음에 어, 여기에서 어, D가 요게 어, 솔루션이 조금 달라져 있고 그 다음에 어, 요것도 조금 솔루션이 달라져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춘 맞춘 솔루션입니다. 어, 여기에서 하나 어, 예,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일계 미분 방정식 다음 예제로는 일계 미분 방정식 dy dx equal xy의 방향장 그래프를 그리고 점 일, 이를 지나는 해곡선을 그려라. 이런 문제를 받았을 때 사실은 굉장히 어, 당황하고 어려운데 Sage를 이용하면 공학적 도구를 이용하면 아주 간단하게 어, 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Sage 코딩들은 우리 저희들 교재에 다 제공이 되니까 그리고 또한 이 PPT 파일에도 저희들이 어, 편의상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그 결과로서 나오는 어, 방향장의 어, 해곡선이고 방향장들을 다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 Sage 코딩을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엑스와이는 변수로서 이렇게 지정하고 에프엑스와이는 여기 옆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x 곱하기 y, 그 다음에 피원은 plot slope field, slope field가 기울기장 또는 방향장입니다. 방향장은 fxy 여기 x 곱하기 y에 대한 거죠. x는 영에서부터 오까지 움직이고 y도 영에서부터 오까지 움직이고 그 다음에 x, y는 polynomial ring이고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별 어, 상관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와이를 x 곱하기 y로 요거, 요거를 다시 define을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Euler method를 사용해 가지고 이와 같이 어, 알고리즘 사용해서 저희들이 요, 요 내용들은 다 제공하니까 요거를 그대로 요 Sage 코딩을 어, 카피를 하셔가지고 여기 홈페이지에다가 입력을 해서 실행을 하시면 이와 같은 밑에와 같은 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 이 점 사 절에서는요. 초기값 문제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다룰 텐데 이 절에서는 초기값 문제를 주로 다룰 것이고 먼저 초기값 문제와 관련된 미분방정식의 해의 존재성과 유일성에 대한 정리를 간단하게 살펴봅니다. 미분방정식의 초기값 문제의 해를 구할, 구해볼 것이고요. 자, 그래서 어, 정리 이 점 사 점 일이 미분방정식의 해의 존재성과 유일성인데 xy 평면에 한 점 엑스 제로, 와이 제로를 고정하고 에프엑스와이를 엑스와이에 대한 함수라고 하고 구간 어, x는 a부터 b 사이고 y는 c부터 d 사이고 에프엑스와 fy에 대해서 편미분한 fy, xy가 이렇게 가 원, 연속이고 어, 엑스 제로가 a하고 b 사이에 있고 와이 제로가 c하고 d 사이에 있다면 h가 영보다 큰 h하고 유일한 해 y equal yx가 존재하며 다음 조건을 만족하게 됩니다. dy dx가 fxy. 요 에프엑스와이는 마치 아까 전에 이 점 삼 절에 다루는 방향장이죠. x는 엑스 제로-h, 엑스 제로 플러스 h 요 구간 사이에 있고 초기 조건을 만족하는 와이엑스 제로는 와이 제로가 되는 이와 같은 어, 정리가 있는데 요거를 갖다가 미분방정식의 해의 존재성과 유일성을 어, 보장해주는 정리입니다. 자, 이 정리를 사용해서 사실은 다음과 같은 예제를 Sage 코딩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풀 수 있습니다. 미분방정식 y제곱 플러스 y equal 영 그리고 초기 조건이 와이 제로 equal 이의 해를 구하라 하면 다음과 같은 Sage 코딩을 여러분들이 여러분한테 다 제공해 주니까 요걸 이용하시면 간단하게 이 해곡선 해곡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x equal 어, vari 어, 변수고요. 그 다음에 y는 어, x에 대한 함수고 그 다음에 어, 미분방정식은 여기에 있는 미분방정식을 그대로 코딩한 겁니다. y prime 플러스 y. 그 다음에 요 솔루션을 갖다가 dissolve d의 y에 대한 거를 yx고 영, 이 이렇게 요게 x가 이일 때 어, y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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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고 x가 영이 영일 때 요 요 요 솔루션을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plot solution 영, y 오 그 다음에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초기값 문제 와이 투 prime 플러스 이와이 equal 영, 와이 제로 equal 영이고 y prime 제로 equal 일의 해를 구하라. 이렇게 하면은요. 자, 여기 x는 변수고요. y는 어, x에 대한 함수고 솔루션은 요, 요 와이 투 prime 플러스 이와이 equal 영을 요렇게 어, 하는 겁니다. Differentiation y 두 번 미분하는 거고요. y, x, x에 대해서 이 곱하기 y, 그 다음에 yx의 요 조건, 그 다음에 요게 어, x가 영일 때 와이 제로가 영이라는 게 두 번째고, 그 다음에 y prime 영이 여기 일이, 일이 된다는 게 요 두 번째 요 조건입니다. 그 다음에 p equal plot solution 영에서부터 오까지 이렇게 하면 이 솔루션을 이렇게 솔루션에 대한 해에 대한 해곡선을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예제는요. 이계 미분 방정식 와이 투 prime 마이너스 y equal 영의 일반 해를 구하라. 또한 이 미분 방정식의 초기 조건이 와이 투 prime 마이너스 y equal 영, 그 다음에 와이 제로 equal 일, y prime 제로 equal 영일 때 특수해를 구하라. 그러면 그거는 요, 여기에 관한 예제에 대한 Sage 코딩은 다음과 같습니다. x equal 변수고요. x variation, variable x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y equal function이고 x에 대한 함수로서 y, 그 다음에 d는 미분방정식 요거를 코딩한 겁니다. dissolve differentiation y x 두 번 미분이죠. 여기 하는 게 설명해 준 게 두 번 미분을 뜻하고요. 그다음에 마이너스 y고 yx 초기 조건, 초기 조건 요거 와이 제로 equal 일, 요게 와이 제로 equal 일, 그 다음에 y prime 제로 equal 영 이렇게 되는 거고, 요거는 프린트 하는 거고요. 인쇄하는 명령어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 둘 중에 아무 홈페이지나 들어가서 요거를 카피해서 어, 붙여넣고 그 다음에 실행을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요 예제에 필요로 한 원하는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어, 어, 챕터 이의 연습 문제가 문제풀이에 도움되는 Sage 코드는 다 여기에 어, 제공이 되고요. 여기 보시면 CAS 요렇게 다음 미분방정식의 일반해와 특수해를 구하라 이런데 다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다른 것들도 다른 것들도 전부 다 어, 문제를 다 풀 수 있습니다.
자, 이상과 같이 이 장에서는 미분방정식의 기초에 대해서 어, 간단히 다루어 보았고요. 물론 어, 이 점 일 절의 미분방정식이란 이 부분에는 Sage 코드에 해당되는 게 없어가지고 어, 설명은 안 드렸고, 그렇지만 이 점 이 절부터 이 점 이 절의 미분방정식의 해와 이 점 삼 절의 미분방정식과 해곡선의 모임과 이 점 사 절의 초기값 문제 그리고 연속 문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 Sage 코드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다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주어진 홈페이지에 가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어, 간단하게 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장을 다 학습하신 분은 다음 삼 장에서는 일계 미분 방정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 학습을 할 것입니다. 자, 지금 어, 강의 중간에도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최신 공학수학 실습실은 여기 에이치티티피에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닷 한빛 닷 씨오 닷 케이알 슬래시 EM 슬래시 세이지 슬래시 여기에 가시면 저 뭐야 실습실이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만약 이 여기를 방문했을 때 한글 글자가 깨져 보이면은 파이어폭스나 크롬 설정에서 인코딩을 유니코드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 여기에서 어, 실습을 하시면 됩니다. 이쪽에 가셔가지고 저희 저희들이 다 제공을 해드리니까, 아니면 어, 두 번째 여기 홈페이지에 가셔서 하셔도 되고, 세 번째 어, 여기에 가셔도 가셔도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어, 어, 국제적으로는 클라우드 점 세이지매스 점 콤 이쪽에 가셔서 또 하셔도 되는데, 저희들 한국에서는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아주 편하게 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온 세계의 서버를 사용하는 방법은 어, 일 장이라든지 영 장에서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졌지만 어, 에이치티티피 매스 쓰리 점 에스케이케이유 점 에이씨 점 케이알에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이게 접속량이 너무 많으시면 어, 구글에서 어, Sage Published Worksheet를 검색을 해가지고 그 중에 Published 하나를 클릭해서 우측 상단에 로그인을 클릭하고 우측 중간에 Sign up에서 자신의 아이디를 만들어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 뭐 세계에 널려 있는 여러 가지 수천 개의 서버가 있으니까 세이지에 관해서 어, 자신의 자신이 어, 공부하는 시간에 맞게 잘 되는 서버를 한두 개 정해서 사용하시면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어, 이 장에 대한 세이지 강의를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